국내외 모든 실시간 스포츠 경기는 토플릭스에서 무료로 중계해드립니다. 또한 토플릭스 내 스포츠 분석 패널을 이용하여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토작가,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감사합니다. 지난 시즌 동부 13위를 기록한 샬럿 호네츠는 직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랩터스 상대로 138-133 승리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히트 상대로 106에서 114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1옵션 라멜로 볼과 트레 만이 승부처의 코트를 장악했고 4쿼터에 강한 뒷심을 보여준 경기. 지난 시즌 2순위로 영입한 윙자원 브랜든 밀러가 이탈했지만 닉 리차즈, 코디 마틴, 마일스 브리지스의 넘치는 에너지가 나왔던 상황. 또한 20개 3점 슛을 합작하며 캐치슛의 파괴력을 보유한 팀의 위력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디펜딩 챔피언 보스턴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인디애나 페이서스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32에서 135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벅스 상대로 119-108 승리를 기록했다. 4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한때 24점 차 리드를 허용한 경기를 연장전 승부까지 끌고 갔지만 1옵션이 되는 제이슨 테이텀과 제일런 브라운이 분전했지만 주전 PG 즈루 할러데이의 승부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던 경기. 즈루 할러데이의 부진으로 공격 조립을 만드는 작업에 차질이 발생했으며 골밑에서 손쉬운 실점을 허용한 것이 경기 흐름이 끊어지게 만들었던 상황. 또한 경기가 쉽게 풀리지 않자 개인 플레이가 많아지면서 시너지 창출이 부족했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두 팀은 다음날 같은 장소에서 리턴 매치를 펼친다. 샬럿은 라멜로 볼이 많은 득점을 해내고 있지만 개인 플레이가 너무 많다. 인디애나의 경기에서 패배로 독이 올라온 보스턴이 garbage time을 만들어낼 것이다. 추천 배팅 보스턴 승 231.5 언더. 지난 시즌 동부 4위를 기록한 클리블랜드는 직전 경기 홈에서 LA 레이커스 상대로 134-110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뉴욕 닉스 상대로 110-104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도노반 미첼과 다리우스 갈란드가 승부처의 백코트를 장악했으며 garbage time을 만들어낸 경기. 카리스 리버트의 부활도 나왔으며 에반 모블리와 보드 장악 능력이 뛰어난 제럿 알렌이 골밑을 사수했던 상황. 또한 세컨 유닛들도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던 승리의 내용. 지난 시즌 동부 5위를 기록한 올랜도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시카고 불스 상대로 99에서 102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인디애나 페이서스 상대로 119-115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반케로가 분전했지만 프란츠 바그너가 경기 중 부상으로 이탈했고 리바운드에서 밀린 경기. 지난 시즌 팀의 골칫거리였던 팀 3점 슛 생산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영입한 켄타비우스 칼드웰 포프도 강한 임팩트를 보여주지 못했던 상황. 또한 승부처의 상대의 스피드를 제어하지 못했고 백코트 싸움에서 밀렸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사치세 라인을 초과하면서 지난 시즌 핵심 전력을 지켜낸 클리블랜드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주도권을 가져올 것이다. 올랜도는 반케로, 프란츠 바그너에게 부상 이슈가 발생한 상황. 다만 핸디캡 승부에서는 다음날 원정에서 밀워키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클리블랜드라는 것을 반영해야 한다. 추천 배팅 클리블랜드 승 215.5 언더. 지난 시즌 동부 15위를 기록한 디트로이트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 상대로 105-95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마이애미 히트 상대로 87에서 106 패배를 기록했다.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케이드 커닝햄, 제이든 아이비가 해결사가 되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기록한 경기. 빅 맨 지원이 되는 아이제아 스튜어트의 넘치는 에너지도 인상적이었으며 적극적인 골밑 돌파로 상대 수비를 흔들었던 상황. 또한 젊은 선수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베테랑 토바이어스 해리스를 영입한 효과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승리를 갈망하는 선수들의 투지가 hustle 플레이로 나왔던 승리의 내용. 지난 시즌 동부 2위를 기록한 뉴욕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마이애미 히트 상대로 116-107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상대로 104에서 110 패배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주전 PG 제일런 브런슨이 개인 득점 스킬은 물론 뛰어난 리딩 능력을 선보이며 백코트를 이끄는 가운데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에서 모두 우위를 기록한 경기. 미첼 로빈슨이 결장했지만 이적생 칼 앤서니 타운스가 골밑에서 힘을 냈으며 오지 아누노비의 강력한 수비력도 확인할 수 있었던 상황. 또한 새롭게 영입한 미칼 브리지스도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고 조시 하트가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냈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뉴욕을 만나면 한없이 작아졌단 디트로이트였다. 다만 필라델피아 상대로 상대전 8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와 함께 시즌 마수거리 승리를 기록한 디트로이트는 지난 시즌 27연패라는 NBA 역대 최다 연패 타이 기록을 세우며 무너졌던 당시와는 차별화되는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다. 추천 배팅 뉴욕 닉스 승 217.5 오버. 지난 시즌 동부 10위를 기록한 애틀란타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워싱턴 위저즈 상대로 120에서 133 패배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워싱턴 위저즈 상대로 119에서 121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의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디존테 머레이가 팀을 떠나면서 올스타 백코트 조합이 강제 해산된 가운데 트레이 영의 각성은 나왔지만 자동문 수비가 나타난 경기. 상대의 2대2 플레이를 막아내지 못했으며 팀 기동력 싸움에서 부족함이 나타난 상황. 또한 온예카 오콩우의 침묵 속에 클린트 카펠라의 좁은 수비 범위가 문제가 되었던 패배의 내용. 지난 시즌 서부 9위를 기록한 새크라멘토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유타 재즈 상대로 113-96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 상대로 111-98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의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에이스 자원이 되는 디 에런 팍스와 새롭게 영입한 더마 드로잔이 승부처에 동시에 터졌고 도만타스 사보니스가 이타적인 플레이를 펼치면서 팀 화력을 극대화시키는 원동력이 되어준 경기. 말릭 몽크의 에너지도 넘쳤으며 외곽슛만 고집하지 않고 적극적인 골밑 돌파로 상대 수비에 허를 찔렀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더마 드로잔, 디에런 팍스, 그리고 이타적인 플레이에 능한 도만타스 사보니스로 구성된 삼각편대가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준 새크라멘토였다. 다만 다음날 원정에서 토론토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새크라멘토라는 것은 핸디캡 승부에 반영이 되어야 하는 부분. 추천 배팅 새크라멘토 승 237.5 오버. 지난 시즌 동부 11위를 기록한 브루클린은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멤피스 그리즐리스 상대로 119-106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덴버 너게츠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39에서 144 패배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캠 토마스와 카메론 존슨가 승부처에 함께 팀을 이끌며 베스트 5 대결에서 판정승을 기록한 경기. 데니스 슈레더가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결정적인 순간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고 지에르 윌리엄스는 골밑 공격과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줬던 상황. 또한 15개 3점 슛을 합작했던 승리의 내용. 지난 시즌 동부 9위를 기록한 시카고는 직전 경기 홈에서 올랜도 매직 상대로 102-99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멤피스 그리즐리스 상대로 126-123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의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이적생 조시 기디가 적극적인 돌파로 공격의 출발점이 되어줬으며 잭 라빈, 코비 화이트의 야투가 승부처에 폭발한 경기. 니콜라 부세비치가 높은 수비 에너지 레벨을 보여줬으며 부지런한 일선 압박, 빠른 페인트 존 도움 수비로 공격권을 획득한 이후 속공에 의한 득점을 많이 만들어냈던 상황. 또한 17개 3점 슛을 적중시키는 달라진 3점 슛 생산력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코멘트 3점 슛 시도와 적중의 숫자가 지난 시즌보다 많아진 시카고가 되며 일선 압박 플러스 공세적 방어 기동이 위력적인 모습이다. 다만 시카고의 upset은 잭 라빈, 제일런 스미스의 출전이라는 전제 조건이 충족되어야 한다. 추천 배팅 시카고 승 225.5 언더. 지난 시즌 동부 12위를 기록한 토론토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샬럿 호네츠 상대로 133에서 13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덴버 너게츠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25에서 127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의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RJ 베럿이 분전했고 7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3점 슛 대결에서 밀린 경기. 핵심 자원이 되는 스코티 반스, 임마누엘 퀴클리, 켈리 올리닉의 결장 속에 확실한 해결사가 보이지 않았고 골밑 수비에 문제점이 발생한 상황. 또한 승부처 루즈볼 다툼에 밀렸고 속공에 의한 실점이 많았다. LA 레이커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상대로 110에서 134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피닉스 선즈 상대로 105에서 109 패배를 기록했다. 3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손 이후 2연패에 빠졌으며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앤서니 데이비스, 르브론 제임스가 분전했지만 오스틴 리버스, 하치무라 루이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던 경기. 세컨 유닛들의 야투 침묵 속에 앤서니 데이비스의 휴식 구간에 팀 에너지 레벨이 급격히 떨어졌던 상황. 다만 경기 흐름을 반전시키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후위를 도모하는 수순을 빠르게 가져간 것은 최악의 순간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생각된다. 코멘트 다음날 홈에서 새크라멘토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토론토가 되며 스코티 반스가 쓰러졌다. 직전 경기 패배의 과정에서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를 선택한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는 LA 레이커스 승리. 추천 배팅 LA 레이커스 승 226.5 언더.
지난 시즌 서부 7위를 기록한 뉴올리언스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상대로 89에서 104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상대로 106에서 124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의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조던 호킨스와 알바라도, 브랜든 잉그램이 힘을 냈지만 자이언 윌리엄스 포함 나머지 선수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던 경기. 주전 빅 맨 요나스 발렌슈나스의 결장 탓에 협력 수비 이후 3점 라인 수비에 많은 허점이 나타난 모습. 또한 스크린 어시스트가 부족했고 볼 handler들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포워드와 빅 맨들의 움직임에도 아쉬움이 있었던 패배의 내용. 지난 시즌 동부 6위를 기록한 인디애나는 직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 셀틱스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35-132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올랜도 매직 상대로 115에서 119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팀 전력의 핵심이 되는 타이리스 할리버튼이 부지런히 팀 동료들의 찬스를 만들어줬고 베네딕트 메서린의 야투가 터진 경기. 결승 득점을 성공시킨 파스칼 시아캄이 기동력이 뛰어난 빅 맨의 모습을 선보이는 가운데 마일스 터너의 결장 공백을 아이제아 잭슨이 최소화하며 골밑을 사수했던 상황. 또한 상대보다 한 발 더 움직이는 기동력을 선보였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보스턴을 잡아냈지만 한때 24점 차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연장전 승부를 허용한 인디애나였다. 또한 상대전 원정에서는 3연패를 당하고 있지만 홈에서는 뉴올리언즈가 3연승을 기록 중이며 주전 빅 맨 요나스 발렌슈나스가 돌아온다. 추천 배팅 뉴올리언스 승 234.5 오버. 지난 시즌 서부 3위를 기록한 미네소타는 직전 경기 홈에서 댈러스 매버릭스 상대로 114에서 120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랩터스 상대로 112-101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앤서니 에드워즈가 분전했지만 칼 앤서니 타운스를 뉴욕으로 보내고 받은 지난 시즌 뉴욕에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낸 단테 디빈첸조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줄리어스 랜들은 수비에서 기존 선수들과 호흡이 어긋나는 모습이 나타난 경기. 승부처의 속공을 많이 허용했으며 턴오버 때문에 탓의 분위기를 끌어올리지 못했던 상황. 지난 시즌 서부 2위를 기록한 덴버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브루클린 네츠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44-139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토론토 랩터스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27-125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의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니콜라 요키치가 컨트롤 타워가 되어주는 2경기 연속 펼쳐진 연장전 승부에서 마지막 뒷심 대결에서 우위를 기록한 경기. 자말 머레이, 에런 고든이 힘을 냈으며 백코트 수비에서도 높은 에너지를 보여준 상황. 또한 팀이 그토록 기다리던 벤치 에이스 러셀 웨스트브룩이 드디어 터졌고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공격뿐 아니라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냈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2경기 연속 연장전 승부 끝에 승리를 기록한 덴버이지만 켄타비우스 칼드웰 포프, 레지 잭슨, 저스틴 할러데이, 블라코 찬차르가 팀을 떠난 공백에 따른 문제점은 아직 유효하다고 생각된다. 추천 배팅 미네소타 승 220.5 언더. 지난 시즌 서부 15위를 기록한 포틀랜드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106-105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새크라멘토 킹스 상대로 98에서 111 패배를 기록했다. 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에이스 자원이 되는 앤퍼니 사이먼스와 공수를 겸장한 포워드 제라미 그랜트가 힘을 냈고 스쿳 핸더슨이 운동 능력을 살린 컷인 득점과 풀업 3점 슛을 적중시키며 세컨 유닛을 이끌었던 경기. 디안드레 에이튼이 골밑 수비 및 에너지 레벨을 끌어올리는데 큰 몫을 해냈던 상황. 또한 상대의 턴오버를 응징하는 속공이 많이 나왔으며 상대전 9연패 사슬을 끊어낸 승리의 내용. 지난 시즌 서부 1위를 기록한 오클라호마는 직전 경기 홈에서 샌안토니오 스퍼스 상대로 105-93 승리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애틀란타 호크스 상대로 128-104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아이제아 하텐슈타인이 결장했지만 에이스 자원이 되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상대 코트를 휘젓고 다니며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 제일런 윌리엄스가 공격뿐 아니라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으며 승부처의 리바운드와 박스아웃 등 기본에 충실했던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준 상황. 또한 챗 홈그렌은 적극적인 골밑 돌파로 상대 수비에 허를 찔렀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다음날 원정에서 피닉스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포틀랜드와 다음날 원정에서 LA 클리퍼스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오클라호마의 만남이다. 상대전 12연패를 당하고 있는 포틀랜드가 패배를 모면하지 못할 것이다. 추천 배팅 오클라호마 승 219.5 언더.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토플릭스 스포츠 중계 방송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 또는 링크를 통하여 토플릭스 가족방에 참여를 바랍니다. 스포츠 중계는 구글 검색 토플릭스. 감사합니다.